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한폭의 산수화처럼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 산골마을 전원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귀촌을 하고 싶은데 너무 외진 곳이 싫으셨다면 이번 매물을 추천드립니다. 시골이지만 규모가 꽤 큰 시장이 바로 앞에 있어서 생활권이 참 좋습니다. 마음에 드실 겁니다. 토지의 면적은 194평, 주택은 29평으로 관리하기 편안한 크기의 전원주택입니다. 맑은 실개천이 주택을 감싸 흘러 하루종일 기분 좋게 졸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들을 수 있고, 넓은 유기농 텃밭과 깔끔하게 관리된 정원, 아이들의 물놀이를 위한 야외 수영장과 한땀 한땀 정성스럽게 쌓아둔 돌담까지 너무나 매력적인 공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답답한 도심에서 벗어나 천천히 흘러가는 여유로운 삶을 꿈꾸셨다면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경상남도 산청군 삼장면 대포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방이 아름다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맑은 계곡이 흐르는 고즈넉한 시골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산청에 살아야 된다면 여기를 선택하고 싶을 만큼 좋았습니다. 최근에 고속도로 산청 IC에서 이곳 삼장면까지 이어지는 밤머리재 터널이 개통되어서 접근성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산청 IC나 산청읍에서 10분 정도 거리로 주택까지 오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택에서 강 건너 맞은편엔 덕산이라고 불리우는 큰 규모의 시장이 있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뿐 아니라 대형마트와 대부분의 관공서가 위치하고 있어서 거의 도시와 같은 편리한 생활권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주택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맑은 실개천이 주위를 감싸고 있고 주택은 지대가 약간 높은 곳에서 남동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습니다. 주택과 개천 사이에는 깔끔하게 관리된 정원이 있고 그 아래에는 유기농 텃밭과 야외 창고가 하나 지어져 있습니다. 출입구는 주택 후면에서 들어오실 수 있으며 진입도로는 폭 6m의 넓은 아스팔트 도로로 편하게 차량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땅 모양이 조금 애매하게 생겼지만 사이사이에 돌담이 튼튼하게 쌓여있고 각 공간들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2016년 4월에 지어진 단독주택입니다. 약 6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지만 처음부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지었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거의 새 집 정도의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외벽은 고벽돌로 마감되어 있고 지붕은 점토 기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좋은 석재와 목재를 사용해서 튼튼하게 잘 지은 집이라는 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95.13제곱미터, 약 29평으로 관리하기 편리한 크기의 전원주택입니다. 단층주택이지만 건축물의 높이가 5.3m로 높게 건축되어 거실 층고가 아주 높아서 개방감이 참 좋았습니다. 자세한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겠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 모양은 조금 애매하게 생겼지만 경계 정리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부정형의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642제곱미터, 약 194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94평, 답이 100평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은 100%까지 건축하실 수 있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어서 주위에 축사와 같은 비선호 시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진입도로가 최근에 생긴 도로인 것 같습니다. 폭이 무려 6m로 넓고 아스팔트 신상도로이기에 차량 진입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출입구는 주택 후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뒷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출입구가 주택까지 길게 이어져 있는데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는 일렬로 4대에서 5대까지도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이웃집이 조금 거슬리신다면 답을 좀 더 높게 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출입구의 끝에는 분재 소나무가 한 그루 서 있고 그 옆에 있는 테라스를 통해서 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구조가 조금 특이하죠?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현관 앞에 있는 넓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에는 야외 테이블도 하나 있습니다. 테라스의 소재가 물에 닿더라도 썩지 않는 좋은 소재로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의 전면뿐만 아니라 측면까지 기역자형으로 테라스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테라스 아래에는 야외 창고가 하나 보이고 그 옆으로 유기농 텃밭과 닭장, 그 위로 정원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럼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토지 경계를 따라 맑은 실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기분 좋게 졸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넓은 유기농 텃밭이 있고 텃밭 한켠에는 작은 닭장과 예쁜 강아지까지 시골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물길이 흐르는 좋은 터에 집을 짓기 위해서 가장 아래에는 텃밭, 그 위에는 정원, 그리고 가장 위에 집을 지으셨다고 주인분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총 3단 구성입니다. 사이사이에 둥글둥글한 돌담이 아주 예쁘게 쌓여있는 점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크고 작은 관상수를 심어둔 정원과 중앙에 몽돌로 만들어진 야외 수영장이 있습니다. 꼼꼼하게 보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라는 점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외부는 여기까지 둘러보시고 내부 공간 만나보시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면 우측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방은 약 4평 정도 되어 보였고 큰 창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조금 작은 편입니다. 뒤로 돌아보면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이어집니다. 그 전에 다용도실 잠시 보시겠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고 현재 세탁실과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실의 모습 어떠신가요? 천장이 목재로 마감되어 있어서 아늑한 느낌 참 좋았습니다. 층고가 아주 높고 면적도 넓어서 개방감이 참 좋은 거실이었습니다. 거실에서 앞에 있는 테라스로 바로 이어집니다. 풍경도 참 예뻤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함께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냉장고와 작은 테이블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진 않지만 깔끔한 주방이었습니다. 방은 총 2개입니다. 큰 방인데 방 크기가 거의 거실만큼 넓었습니다. 정말 넓죠? 이면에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 좋고 한쪽 문을 열고 테라스 측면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큰 방에는 또 하나의 욕실이 있고 작은 드레스룸과 화장대도 놓여 있습니다.
방은 두 개뿐이지만 29평의 공간에 각 공간들이 널찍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폭의 산수화처럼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 산골마을 전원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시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이 어렵습니다. 문자 주시면 답장 드리겠습니다. 신사부동산 멤버십 가입하셔서 저 김종관 소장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좋은 매물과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